저희 때도 항상 올해가 제일 어렵다, 요즘 수험생이 제일 힘들다. 어쨌든 경쟁률이 늘어난 건 사실이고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양이 늘어난 것도 사실입니다.
상식이 안녕? 상식이 안녕?
얘기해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. 관세평가는 놀라울 정도로 상향평준화가 된 반면 나머지 과목은 놀랄 정도로 떨어져 있습니다. 하향 평준화가 돼 있는 거예요. 여러분의 전략 과목은 뭐가 돼야겠어요? 무역실무예요. 무역실무가 너무나 하향 평준화가 돼 있다는 거예요. 뭐 다른 강사님도 있겠지만 어차피 관세평가 더 공부해봤자 안 올라. 어, 더 오를 것도 없어요. 그냥 혼란만 가중될 뿐이야.